네, 신진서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먼저 결승전에 오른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.
사실 삼성화재배 결승에서 이제 지고 거의 바로 LG배가 있어서 이번엔 좀 힘들겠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두다 보니까 수가 잘 보였던 것 같고요. 오늘 바둑 내용이 좀 만족스러워서 기분 좋습니다.
신진서 구단 8강전에 우리 한국의 좋은 기사들이 많이 올라갔어요. 근데 8강의 한중전에서 세 판을 다 지면서 조금 그림자가 어두웠었는데 그때 신진서 구단의 기분은 어땠을까요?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궁금합니다.
사실 예전 같았으면 당연히 좀 한국 선수가 좀 많이 올라오는 게 여러모로 괜찮겠지만 최근에 그래도 한국 선수들이 많이 우승을 했기 때문에 이번엔 전혀 신경 쓰지 않았고요. 내용적으로도 <laughs> 전혀 문제가 없었던 것 같아요.
네.
네. 아까 이제 삼성화재배 얘기를 좀 해주셨었는데 그 이후에 또 이제 바로 좀 LG배를 뒀기 때문에 좀 피곤하거나 부담감 같은 게 좀 있었을까요?
일단 당연히 이번에 지게 된다면 좀 중국 우승이 확정이고 거의 필사적으로 대우를 했는데요. 부담감 당연히 크지만 그래도 크게 신경 쓰지 않았고 대응 내용에서 <laughs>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.
네.
커제 구단을 4강전에서 만났어요. 신진서 구단이 이치로 키로 선수를 이기고 추첨식을 바로 했었는데 커제 구단을 만났을 때 그때 심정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.
결승에서 만나는 것보다는 4강에서 만나는 게 조금이라도 낫다고 생각을 했고요. 결승에서 만나면 5대5인데 4강에서 만나면 그래도 제가 좀 유리하다고 생각했습니다.
이 커제 선수와의 얘기를 좀 해서 말인데 오늘 대공 내용 한번 또 총평을 해주신다면요.
사실 초반에 좋다고 보진 않았는데 그래도 만만치 않다고 생각을 했고요. 사실 끝까지 전혀 확신을 하진 못했고 근데 커제 선수가 한 15분 남은 걸로 시간을 다 쓴 다음에 좀 약간 그렇게 묘수가 있는 장면이 아니었는데 시간을 다 썼던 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.
신진서 구단 쪽으로 봤을 때는 우변인가요?
우변이죠.
네, 우변 쪽에서 거기가 수가 나는 장면에서는 어느 정도는 그래도 승기를 잡았구나라는 판단을 하셨나요?
네. 그때 당연히 만만치 않다고 생각을 했고, 일단 집은 좀 없기 때문에 일단 바로 들어갔으면 서로 시간이 비슷하게 남아있었기 때문에 5대5였을 것 같은데 거기서 시간을 다 쓰면서 좀 승기가 굳혀졌다고 생각했습니다.
그랬군요. 그렇군요.
네.
네.
이 커제 선수와 세계대회에서 좀 이제 여러 차례 만나고 있는데 이 대공 내용에서의 변화는 좀 어떤 게 있다고 느껴질까요?
일단 예전엔 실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사실 다른 거랑 관계없이 많이 진 것 같고요. 최근에는 일단 삼성화재배 결승에서 지긴 했지만 뭐 내용적으로 밀린다고는 전혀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뭐 제가 좀 전에 결승전 졌던 걸 잊어버리고 둔다면 이길 확률이 높다고 생각했습니다.
네. 자, 이제 마지막 결승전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이제 양딩신 선수와의 대국을 앞두고 있는데 삼성화재배 4강전에서도 만난 바 있거든요. 양딩신 선수는 좀 어떤 선수인가요?
일단 제 대신이 항상 좀 강자와 결승에서 맞붙는 것 같고요. <laughs> 일단 당연히 만만치 않은 상대고 거의 실력적으로는 거의 제일 강하지 않나 생각하는데 그래도 좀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파고들어서 좀 최대한 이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약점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삼성화재배 때의 대국처럼 역시 좀 후반부를 꼽을 수 있을까요? 어떨까요?
양딩신 구단이 들을까 봐 좀 비밀로 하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예.
좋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신진서 선수 이 LG배 24회 대회에서 우승을 했어요. 그 당시 이제 준결승에서 오늘처럼 이제 커제 선수에게 승리하고 또 박정환 선수에게 승리하면서 우승을 컵을 차지를 했는데 그때 흐름과 지금 26회 대회 흐름이 같거든요. 이번 대회 좀 기대를 해봐도 좋을까요?
일단 그때는 한국 박정환 선수였지만 좀 일단 세계대회에서 별로 보여준 게 없기 때문에 많이 부담이 됐고 이번엔 중국 선수이기 때문에 부담이 가는 상황인데요. 뭐 일단 준비 기간이 조금 있고 남은 기간 동안 뭐 잘 준비를 해서 둔다면 부담감을 좀 잊어버리고 네, 잘 싸워보겠습니다.
네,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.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인터뷰 감사합니다.
축하드리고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